오늘 준비한 노래는 <laughs> 행복이라는 노래인데 나는 사실 한이가 누군지 몰랐어.
나도 몰랐어.
근데 이거 언제 불렀었지 우리가?
여름 수양, 겨울 수양회 때요.
아, 겨울 수양회 때. 여름에는 한 번도 부른 적이 없었나 이거를?
네, 온라인 겨울 수양회, 비대면 겨울 수양회 때 그때 처음으로 듣고 그랬습니다.
아, 그랬구나. 나부터 들어가면 되는 거죠? 아, 죄송합니다.
감사 다시. <laughs>
와, 겁나 왜 이렇게 어려워. 아, 이게 또 노래하니까 겁나 어렵네.
아, 왜 그러십니까?
<laughs> 머리가 하얘졌어 이게. 어?
<laughs>
내가 어디였지?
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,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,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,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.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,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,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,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. 세 박자 해주기로 해놓고 다다다.
<laughs> 해봐.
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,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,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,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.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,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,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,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.
행복, 행복이라오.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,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, 이것이 행복이라오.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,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, 이것이 행복이라오. 이것이 행복이라오.
그래도 다음 주엔 더 잘하겠지 뭐.
아,
완벽하게 할 때까지 합시다, 이 노래를.
아,
이렇게.
너무 간격을 차이를 모르겠어. 어떤 때는 되게 넓고 어떤 때는 되게 좁아.
반음 때문에 이런 거 아니야?
아니 그냥 똑같은데 <laughs> 칸 크기 똑같은데
입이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?
이게 문제죠.
거기로만 딱 소리를 나게 하는 걸 연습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요거
이렇게 딱 해가지고. 아, 근데 이거 하는 사람들은 되게 크게 물고 하던데 그냥.
빠바.
응.
이렇게.
아, 그런 식으로 나오는구나, 그러면은. 근데 그게 원래 하모니카는 그냥 그렇게 그냥 옆에 음이 그냥 같이 나게 하는 거 아니야? 한번 거기 한번 해봐. 이것이, 아, 잠깐 다시. 이것이 그냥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이게 이상해.
그렇게 하면 안 되는 부분이 있고 그냥 해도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다. 이게 사도잖아, 사도. 사도는 뭔가 불협화음이 많이 나는 것 같아.
그대로 두 번?
악보대로 두 번.
주님의 사랑.
끝.
악보대로 두 번이면.
랄랄랄랄라 좋다.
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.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랄라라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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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. 주 사랑 날 붙드네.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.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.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랄라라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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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비와
은혜의 물결 어디서 나 주 얼굴 보네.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.
라라라라라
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라 한 번 더. 랄랄랄랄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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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라.
라라라라라. 마이크 찢어진다. 스피커 찢어진다.
아, 네.
예, 궁 할 때마다.
뒤에 가서 한번 해볼게요. 한번 해봅시다.
내가 적당히 쳐야겠다.
여기 나옵니까? <laughs> 동굴 속.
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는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랄라라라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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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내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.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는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랄라라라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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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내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. 랄라라라랄라 랄랄라라라랄라 랄라 한 번 더. 랄랄라라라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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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코디언으로 인트로만 따줘. 그거 원래 그렇게 힘든 거야?
바람 불면서 하는데 이게 멜로디언처럼 그렇게 효율이 좋지 않아. <laughs> 바람이 엄청 많이 들어가. 장난감이라서. 음이 안 맞는구나. 밑에 것만 하면 맞는다.
그래요. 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지성소로 들어갑니다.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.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. 이곳을 덮으소서, 이곳을 비추소서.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, 이곳을 만지소서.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. 이곳을 덮으소서,
주소서.
이곳을 비추소서.
이곳을 비추소서.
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.
이곳을 지나소서.
이곳을 만지소서.
이곳을 만지소서.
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.
하고 있어봐. 아니야. 끊어도 되고 저걸로 한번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아.